나는 처음에 진질인 줄 알았어. 아, 오늘의 로또 번호는요.
간조 다섯 시 이십이 분 수온 십구 도.
아니, 근데 왜 어탕, 어탕기는 왜 십칠 점 육 도로 나오냐고!
초들 시작한다.
안녕. 겐노 오빠 여기다 뭐라고 쓰라 했었지? 뭐라고 쓰라 했죠, 여기다가? 여기다 천불, 만불, 그 다음에 뭐지?
천불 만불 아미타불 웅이아버지.
아, 이렇게 손이 떨리지?
점점 이쁘져간다. 매일 그렇게 화장 좀 하자.
뿌잉뿌잉, 구독, 좋아요. <laughs> 눈, 아, 눈, 아, 눈 장난 아닌데? 만불, 만불. 머리를.
밤새 보고 싶었다. 히야.
아, 왜 이렇게 추워? 아, 이 주위 사, 여기, 여기 밑에 살이 왜 이렇게 보이는 거야? 아, 머리카락. 이게 무슨 정치마야! 멜빵이지, 멜빵치마야, 멜빵치마, 멜빵치마. 멜빵치마인데 이 속이 옷이 자꾸 올라가 보네.
멜빵 치마 돈 주고 산 거 맞지? 주운 거 아니지? 물음표.
주운 거 맞아. 내가 띠를 이렇게 하면 찾아야지.
선물했습니다. 희야님이 새벽 잠이 없어 매일 낚시 나와요. 히읗 히읗.
나 참 많아요. 엄청나게 많아요, 진짜. <clears throat>
생미끼는 안 쓰나요?
생미끼요? 생미끼는 안 쓰고요. 전 지렁이에요, 지렁이. 있다! 뭐 있어! 히트! 히트! 뽕들이 무거워갖고. 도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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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다리. 아, 귀한 도다리를 잡았네. 오늘은 로또 숫자, 로또 잡은 고기로 로또 번호 할게요. 이십육 센티미터. 이십육 센티미터. 어, 이게 해파리 있다. 아, 뭐 해파리가 갈색깔이야, 갈색깔. 어, 해파리가 왜 이렇게 많아? 뿌잉뿌잉. 아, 진질 같아. 아, 잡히겠다. 아, 진질. 고기랑 같이 올라온다. 오, 뭐야. 아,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거 나온다. 성대 올라왔어, 성대. 성대, 성대.
사이즈 몇? 사이즈 몇? 사이즈 이십일이에요. 이십일. 이십일. 요하! 지금 배 묶을 때는요. 배 묶을 때는 채팅이 귀에 안 들어와. 아, 햇빛이 앞에 있으니까 눈을 못 뜨겠네. 할 것 같은 느낌. 점핑이요. 어, 뭐야. 헐, 저 대박. 자기 뭘 다 참돔이잖아. 참돔이 올라왔어. 뭔 생뚱맞게 참돔이 올라와? 아, 뿌잉뿌잉! <laughs> 아까 저기서 밑밥 뿌린 게 개 아깝네, 진짜. 삼십일. 어, 어떤 거, 입질이 어떤 건지 맞추라고. 지금 노랭이 계속 오고 있잖아. 채! 과연 뭘까요? 과연 뭘까? 반항하는데? 똑같이 반항하는데? 처럼 반항하는데? 반항한다, 반항해. 짱어 아니여. 짱어 아니야. 틀렸어. 어, 얼굴을 안 보여주네. 참돔! 참돔! 참돔 먹을게. 참돔. 네, 틀렸어. 아, 아, 웃지 말아야겠다. 입 튀어나올게. 안 작어. 이 정도면은 내 얼굴 가려지잖아. 이십칠 센티미터. 이십칠 센티미터. 이제 진질 다 지나갔다.
와, 어떡해. 잠깐만, 히트야, 히트였어. 잠깐만. 뜰채 어디 갔어? 물속에서 겁나 커 보이는데? 광어 올랐어, 광어! 광어, 광어! 아, 이거 터질 것 같은데. 나는 처음에 진질인 줄 알았어. 아, 팔 빠질 것 같아. 아, 겁나 크다. 크다, 커. 커. 도다리에, 도다리 졸라 커. 와, 대박. 도다리 오자야, 오자.
대물라우지 키읔 키읔.
아, 그러네, 진짜. 잠깐만. 집게 어디 갔지? 와, 대박 크다. 이빨? 광어 아니야, 도다리야. 도다리가 왜 이렇게 커? 와. 아, 나 도다리 이렇게 큰 거는 처음 잡아봤어요. 살도 완전 통통해. 이거 완전 횟감이네. 아, 팔 빠질 것 같아. 무거워. 어메. 야, 얼굴, 얼굴이 다 가라, 가려져. 끝에. 아, 왜 옷자가 안 돼? <laughs> 아, 왜 옷자가 안 되는 거야? 사십오야, 사십오. 사십오야. 근데 왜 이렇게 커 보이지, 근데? 겁나 커 보이네. 입질을 보라고, 입질을. 참돔 입질은 쿡쿡 박잖아. 일로 와. 이걸로 갖다 진짜 확 걸어갖고 공구리 확 쳐보라니까. <laughs> 이거 완전 빡쳤어, 지금. <laughs> 아, 진질. 맞다. 뭐야? 과연 지금 자, 지금 물려있는 고기는? 대박! 뭘까요? 지금 물려있는 고기는? 짱어 올라온다, 짱어! 짱어가 해초랑 같이 올랐어. 맞다, 귓방망이로.
먹을래? 몸에 좋도 맛도 맛고 맛도 좋은 뱀이다. 뱀이다. 보내라. 나 이거 근데 장어 못 따. 딸 줄을 몰라. 여기, 여기 그 대가리 위에 여기, 여기 모가지 있는 데 있잖아. 여기 피 빼는 것은 아는데 이 겉에가 미끌미끌해갖고 뜨지를 못하겠어. 그냥 이거 통째로 얼려서 보내줄까? 먹고 싶어? 먹고 싶어? 확 진짜. <laughs> 왔어! 어! 어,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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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! 히트! 군동 오빠 빨리 맞춰! 뭐야, 뭐! 이거 정말 쉽다.
참돔이다 참돔.
정답. 아, 갑자기 너무 미쳐. 아, 파라솔. 불안해. 그렇지. 쳐먹어야지. 그래야 네가 참돔이지. 아, 좀 큰 것 좀 올라와라. 사이즈가 고만고만하네. 아, 주둥이에 딱 걸렸네. 주둥이에 딱 걸렸어. 오예, 나이스. 근우 오빠 축하, <laughs> 축하해. 당신 집게 어디 갔어? 야, 불쌍타. 뭣이 불쌍해. 이게 제일, 이 사이즈가 제일 맛있단게요. 진짜 천불이네. 위에 바늘을 확인하고 있어요. 바늘 뺐어, 이거는. 오, 이거 이십구 센티미터. 아까 거보다 조금 더 커. 이 센티미터 더 크네요. 오빠! 양포 살리라고 막 나와. 어. 내 얼굴? 웅이 아버지. 웅이 아버지. 나 이제 집에 들어가. 나 이제 이 방에 앞에 나와 있어, 웅이 아버지. 아, 얼, 얼굴 오 분만 더 보자고. 알았어. 오 분 있다가 갈게, 그러면. 너는 누구냐? 안 된단께. 아, 오늘의 로또 번호는요.
제발 나와라 나와라요.
나 이뻐 이뻐? 나 이뻐 이뻐. 내일 봐요. 안녕. 내일 보자. 뿅. 나 진짜 끈다. 안녕. 아, 십구 분짜리 잘 만들었어? 아, 다시 봐봐야겠다. 안 누르면 잡으러 안 누르면은 머리채를 잡고 확 진짜 공구리를 져서 본다. <laughs> 야, 안녕. 빠이. 뿅.